네. 오늘 창세기 2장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에덴을 창설하시고 그곳에 그 창조한 사람을 거기서 살게 했다라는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는데요. 이번 주에 이렇게 지내면서 우리가 에덴은 뭘까? 그러니까 에덴을 우리는 가장 이상적인 낙원의 모습으로 우리가 기억하고 또 그렇게 믿고 있죠. 그 에덴이 낙원인 이유는 뭘까? 그 낙원에서의 삶이 고통스러운 삶이라면 그것이 낙원이 아니겠죠, 그죠? 그것이 낙원인 이유는 그곳에서의 삶이 행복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렇게 에덴을 하나님이 만드신 에덴을 이렇게 보면서 우리 사람들이 항상 살아가면서 또 우리도 이곳에서 지내면서 항상 에덴의 회복을, 이곳이 에덴 동산 같은 곳이 되기를 원하고 그렇게 또 기도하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내왔죠. 항상 우리 마음속에 에덴이 있는 이유는 우리의 삶이 행복한 삶이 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과연 우리의 삶은 행복한가? 라는 거예요. 또 어떤 게 행복한 걸까? 뭐가 행복한 걸까? 뭐가 행복한 걸까요? 이렇게 또 물어보면 대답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 만족함이 있는 것, 그죠? 내가 살아가면서 만족하고, 그래서 그 삶 속에서 뭔가 기쁨이 있고, 그렇다면 그 삶은 행복한 거죠. 늘 우울하고 늘 불안하고 늘 두렵고, 그렇다면 그것은 행복한 삶이 될 수 없고 그것은 우리에게 낙원이 될 수 없어요. 낙원은 가장 행복한 이상적인 곳, 행복으로 가득 찬 그 이상적인 장소, 그것이 바로 낙원인데, 오늘 그러면 우리가 내가 처한 곳, 내가 박암리에 있으면 이 박암리가, 내가 춘천에 있으면 그 춘천이, 또 내가 살고 있는, 내가 일하고 있는 그 직장이, 내가 살고 있는 내 아파트의 내 방이, 나에게 있어서 그것이 에덴이 되려고 한다면, 그것을 에덴으로 만들고 싶다면, 그것에서 삶이 내 행복의 삶이 되고 싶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라는 것 한번 우리 함께 상고해 보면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환경을 보아서, 환경이 좋아서, 그 환경이 좋아서 그것이 에덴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오늘 보면은 사람이 이렇게 먹기에 아름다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셨다, 이렇게 얘기는 해요. 그죠? 예, 먹기에 좋은 그리고 보기에 아름다운 나무가 있다고 해서 과연 그곳이 환경이 좋은 걸까? 자, 우리 박암리에도 사과나무 밭이 있고, 또 저울에 또 복숭아 키우는 사람 복숭아나무도 있고, 자, 이렇게 과수원으로 이루어진 곳이다. 과수원, 내가 내 집이 과수원이야. 그러면 그것이 정말 환경이 좋은 장소일까요? 아니에요. 먹기 아름다워. 우리 지금 주변을 봐도 그래요. 우리 집 주변을 봐도 나무가 있고 풀이 있고, 낙엽이 떨어져 있고, 예. 막 풀이 막 이렇게 비가 많이 오다 보면 풀이 막 자라니까 이제 예초기로 잘라대고 낫으로 잘라대도 이게 감당이 안 돼. 또 낙엽도 떨어져갖고 지저분해.
오늘 우리는 이곳에서 삶이 행복해요. 근데 사실 환경이 좋아서 우리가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물론 환경도 좀 어느 정도 영향력을 미치지만 환경이 내 행복의 전부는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오늘 우리는 환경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정의 내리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방은 왜 이렇게 6평밖에 안 돼? 내 방은 왜, 내 집은 왜 17평밖에 안 돼? 내 집은 왜 이렇게 어수선해? 네, 그래서 나는 내 방이 너무 조그매서 나는 불행해? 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네, 내 방이 좁고 내 집이 작고 내 처한 곳이 좀 누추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나를 불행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어서는 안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뭐든지 이렇게 사람은 환경 탓을 많이 합니다. 그죠? 뭐가 안 되면 환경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든 건 환경 때문이야. 내가 이렇게 집도 적고, 내가 가진 것도 적고, 예. 내 주변에 사람도 없고, 난 친구도 없고, 이런 어떤 그 탓을, 어떤 환경 탓을 하면 내 삶은 늘 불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환경이 좋지 않더라 할지라도 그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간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행복할 수 있고 또 내가 처한 그곳이 낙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에덴이 낙원인 이유는 조건이 좋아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곳에 조건이 좋은 게 아니에요. 물론 먹을 것 있어요. 날씨도 옷 벗고 살 수 있을 만큼, 옷 벗고 살 수 있을 만큼 뭐랄까요, 따뜻한 그런 것이 보장되기도 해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과연 그것의 조건이 좋았을까? 만약에 우리가 우리 잘 이렇게 캠핑을 잘 안 가잖아요. 그죠? 그죠? 네, 캠핑을 갔다고 쳐요. 네, 캠핑을 가서 뭐 텐트를 치고 이렇게 잔다고 생각해 보면 과연 그곳에서의 잠이 좋을까? 편안할까? 저는 제가 고등학교 때 수련회를 이제 교회에서 수련회를 갔는데요. 그때 어디로 왔었냐면 여기 대성리 쪽으로 왔었습니다. 대성리 쪽으로 왔었는데, 예, 텐트를 치고 이제 낮에 이제 물놀이 신나게 하고 이제 텐트를 치고 이제 밤에 자는데 갑자기 몸이 축축한 거야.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밤에 비가 오기 시작했는데 이 텐트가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옛날 텐트라 또 오래되다 보니까 방수가 안 돼가지고 물이 새 들어오는 거야. 그리고 몸이 반이 잠긴 거야. 그리고 새벽 한 2시 정도 깼는데요. 몸이 젖어 있다 보니까 새벽에 공기가 차지잖아요. 지금 약간 내려가니까 몸이 떨리기 시작하는데, 와, 정말 힘들었어요. 아침까지 기다리는 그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 추워가지고. 옷이 다 젖었으니까 텐트가 안에 물이 꽉 차갖고 뭐 싸가지랑 다른 옷들까지 다 젖어가지고 갈아입을 수도 없고 옷은 다 젖고 놀는데요. 정말 추워서 아침까지 기다리는 시간이 너무 힘들었어요. 자, 이와 같이 우리가 밖에서 노숙을 한다라는 것은 정말 힘든 거야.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더군다나 빨개 벗고 뭐야? 그냥 풀밭에서 아니면 맨땅에서 자야 되는데 요즘처럼 좋은 이불이 있어요? 좋은 깔판이 있어요? 좋은 베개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죠? 하지만 그곳을 하나님은 뭐라고 해요? 낙원이라 말씀하시죠. 우리는 한 조건이 좋아서 우리는 그곳을 조건이 좋아야만 나는 행복해 라고 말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지금 이제 차가 있어요. 차가 있는데 내가 새 차를 딱 샀어. 새 차를 딱 샀어.
참 좋잖아요. 그죠? 조건이 좋잖아요. 그죠? 이야, 내가 3천만 원짜리 새 차를 딱 샀어. 좋아요. 그 기쁨이 얼마 갈까요? 길어야 1년이에요. 1년 동안은 정말 막 세차하고 막 방 내고 막 합니다. 1년 딱 지나고 이제 1년 타면서 이게 서서히 뭐 여기서 쿵 저기서 쿵 이것을 살짝 기스가 나기 시작하면 뭐야? 그때부터 이제 김이 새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관리를 잘 안 해요. 세차도 안 하고, 세차도 대충, 방도 잘 안 내고, 그냥 뭐 안에 너무 지저분하면 그냥 대충 청소하고 그냥 그렇게 끌어. 3천만 원짜리 차가 나의 기쁨을 주는 시간은 채 1년이 안 돼. 뭐 1억짜리 차 탄다고 뭐 행복이 뭐 무지 오래 갈까요? 마찬가지예요. 그냥 아, 내가 좋은 차 가지고 있다는 자부심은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 그 차 타고 막 돌아다니는 생각. 그냥 오늘 우리는 조건이 좋은 곳, 좋아서 행복하다라고 생각하면 문제가 있어요. 에덴이 환경과 조건은 우리의 기준으로 봐서는 아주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죠? 집도 없어요. 그죠? 비 오면 비 피할 곳도 없어요. 바람 불면 바람 불 곳 피할 곳도 없어요. 그냥 짐승처럼 비 오면 비 맞아야 되고, 바람 불면 바람 맞아야 되고, 벌레가 달려오면 벌레와 함께 싸우며 살아야 돼요. 하지만 그것이 에덴인 이유, 그것이 낙원인 이유, 세 번째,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에덴이 에덴인 이유, 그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곳이 에덴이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조건도 바로 거기에 있어요. 우리가 이곳에서 36년, 37년에 거의 37년에 해당하는 세월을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가 이곳에서의 삶이 그래도 행복했던 이유, 우리가 이곳에서 감사하며 살았던 이유, 그것은 뭐요? 하나님이 지금껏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죠.
아멘.
아담과 하와가 에덴을 잃어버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잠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늘 에덴에 계셨어요. 그런데 하와가 뭐요? 하와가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러니까 누가 찾아왔어요? 사단이 찾아오죠. 뱀이 찾아왔습니다. 꼬십니다. 넘어갑니다. 그러므로 뭐가 왔어요? 죽음이 왔고 고통이 왔고 불행이 왔죠. 추방당합니다. 에덴에서 추방당하죠. 하나님이 떠나는 그 순간 뭐요? 그들은 사단의 음성에 귀를 기울였고 그로 인해 불행의 삶은 시작되고 있다라는 거죠. 내가 7평짜리 방에 살든 10평짜리 방에 살든 30평짜리 방에 살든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것은 낙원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100평의 집에 산다 할지라도 그곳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주여.
그곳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내 안에 모시지 아니하면 그곳에서의 삶은 불행의 삶의 연속일 뿐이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복의 조건은 무엇이냐? 에덴의 조건은 무엇이냐? 내가 어떠한 환경에 있든, 내가 어떠한 조건을 가지고 있든, 내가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 하겠다. 이곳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삶을 살겠다라고 생각하면 그것은 에덴이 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차가 작은 차라 할지라도, 집이 작은 집이라 할지라도,
아버지.
내가 돈이 좀 적을지라도 내 환경이 조금 부실하다 할지라도 그래, 이 정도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 라고 이렇게 마음 먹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과 함께 삶으로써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내가 처한 곳에 기뻐하고 그래서 그것을 정말로 에덴으로 만들어가는 그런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